아이디어를 구체화하려면 다양한 데이터가 필요한데요. 우리 주변의 데이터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학교 및 교육기관에 관련된 데이터들이 궁금하다면 나이스 교육정보 개방 포털을 확인하면 됩니다. 자, 그럼 나이스 교육정보 개방 포털을 사용해서 공공데이터를 확인해 볼까요? 검색창에 나이스 교육정보 개방 포털을 검색합니다. 나이스 교육정보 개방 포털의 메인 화면에서 우측 상단의 dataset을 클릭합니다. 다음과 같이 학교와 관련된 다양한 데이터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검색창 또는 필요한 데이터를 클릭합니다. 상세 검색을 통해서 방대한 데이터를 원하는 데이터 값에 가깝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상세 검색에서 시도교육청 코드, 학교명, 식사명 등을 입력해서 데이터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색 결과는 우측 하단의 엑셀 등 다양한 파일 확장자로 저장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육기관과 관련된 데이터뿐만 아니라 다음의 사이트들을 통해 다양한 공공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공공시설의 위치 정보, 시각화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공공데이터 포털 사이트, 다양한 음성, 자율주행, 안전 데이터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AI 허브. 지금까지 확인한 공공데이터 포털 사이트를 활용해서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구현하기 위해 필요한 정보를 확인해 보세요.